오늘은 쟁반 막국수를 만들었습니다. 샘표에서 나온 쟁반 비빔 막국수 이용했고요. 이렇게 국수하고 소스하고 들어있습니다. 그냥 대강 물을 뭐 어느 정도라고는 아닌데 오백 밀리리터보다는 조금 많이 넣어주세요. 막국수는 메밀면들이 좀 물에 많이 녹아나서 물이 탁해져요. 드디어 제가 타이머를 장만했거든요. <laughs> 빨리 감기 해서 시간만 안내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. 네, 시간은 오 분입니다. 어차피 막국수는 그렇게 막 탱글탱글한 면은 아닌데 그래도 예, 요거는 비빔 막국수니까 찬물에 헹궈 주시고요. 죄송합니다. 오늘도 카메라 앵글은 <laughs> 예, 한켠으로 쏠려 있네요. <laughs> 제가 아직 초보라 영상이 별로 편안하지가 않죠. 죄송합니다. 그래서 물기를 비빔국수는 꼭 짜주시고요. 그 사이에 채소들 준비할게요. 뻔한 채소입니다. 뭐 오늘 좀 추가된 거라고 하면 그 상추하고 양배추 정도? <laughs> 그리고 저 원래 채칼 쓰잖아요. 근데 제가 채칼 <laughs> 너무 너 자르기 채 쓰기 힘든 건 지금 먹고 있습니다.
사실은 양을 조금만 해야지, 조금만 해야지. 왜냐면 비빔장이라는 게 이렇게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. 근데 또 하다 보니 채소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. <laughs> 당근은 조금만. 아, 언제 봐도 참 어눌한 손길이죠. 제가 요리를 잘해서 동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요리를 못하는 사람도 예, 쉽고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다는 거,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던 거거든요. 예쁘게 봐주세요. 점점 늘어가고 있죠, 양이. 한가득이 됐습니다. 그리고 치실을 쓸까 하다가 칼로 썰었더니 역시나 계란이 예쁘지가 않죠, 모양이. 여러분도 혼자 먹을 땐 상관없는데 누구 대접할 땐 꼭 치실 쓰세요. 아, 완성되면 참기름 한번 뿌려주시고, 그리고 아까 예, 받쳐놓은 면 그거를 또 물기 탈탈 털어서 한 번 더 하고, 예, 그리고 비빔장 넣습니다. 근데 제가 오뚜기하고 샘표를 지금 많이 사용하는 걸 아실 거예요. 근데 이유가 소스가 좀 넉넉해서 부재료를 넣어도 돼요. 그래도 그, 그래도 간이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기회가 닿으시면 한번 해보세요. 자, 끝났습니다. 한가득 됐죠? 족발은 오늘은 틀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